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현재 2011년 11월 4일 8시 7분입니다. 아트 선수, 리버 선수의 2경기, 버로빵 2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해설하는 저는 가슴에 진다와 저스티스입니다. 저스티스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망한 거죠, 이렇게 되면은.
예, 미친놈 널뛰기 한 거예요.
<laughs> 아, 널뛰는 성대모사 한번 해보세요. 미친놈이 널뛰고 있어요. 하나, 둘.
아! <laughs> 진짜 너 진짜 그런 거 시키지 마라. 미안한데. <laughs> 못하겠어.
<laughs> 아니, 왜 예전엔 잘만 하시더니 부담 가지세요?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엄마. 이 자식아, 내 영상이 막 축에 가고 그러니까 더 나은 드립을 치려다 보니까 양질의 드립이 안 나오는 거야. 그렇게 바로바로. 내가 뭔가를 생각을 해야 돼.
도적 2차 레전드리케 동영상이 여기부터 시작인데 시작해보도록 하죠. 간다. 뭐야, 절. 아, 뭐야! 아! <laughs> 야! 이 개자식아! 뭐야! 야, 뭐야! 뭐야! 개사기야! 아, 잠깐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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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laughs> 개 어려워. 깰 수 있을까? 아! 깰 수 있을까? 아, <laughs> 어떡하지? 깰 수 있을까요?
더블 카운터? 아! 재파시! 이런! 이런! 소라 금강님께서 별풍선 1000개! 이런 세상에! I'm walking away, yeah, 간다! Woo! Forget me! 아, 좋았어. 요 정도 4단 고문해줘야 쉬즈군 제대로 불렀다, 즐겼다 라고 말할 수 있죠. 좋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랜만에 올려봤구만. 그래서 너무나 기분이 좋았답니다. 좋았어. 이거 좀 반피 정도까지만 좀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없고 아까운
지금 저 발음이 안 돼요, 님들. 발음이, 이런 세상에 발음이 나오질 않아. 발음이 아나운서 시험까지 합격할 뻔했던 내가 발음이 안 나온다니.
난 출입자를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 전멸 뺐구만. 나이스.
나이스. 개이득이구만 이거. 좋아.
모자 마술 보실래요?
이득을 여기서 많이 봤네요. 여러분들 카톡상에서 그리고 키보드만 잡았다 하면 성전환 되시는 분들 많은데 여러분들 그런 버릇들 고쳐야 됩니다. 카톡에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많은 얼짱들의 사진을 올리며 자신의 대화명을 여자인 척하고 여자인 척하는 분들이 많아요. 본인이 막 그 예쁜 여자인 양 말투도 막 이쁘게 하고, 해물 오빠 정말 오빠 방송 보면서 힘을 얻습니다. 그래놓고선 그 카톡을 보내고 있는 자기 자신은 막 정강이에 털 숭숭난 털복숭이에다가 하루 면도 안 하면 막 수염 그냥 막 어우 세상에 내가 모를 줄 알고, 내가 그 정도에 내가 속을 줄 알고 난 속지 않는다.